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이수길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월이 드디어 시작되었죠. 삼월 이일부터 전국적으로 등교가 시작되었습니다. 포항 동해중학교에 재학 중인 전유진 양도 등교를 시작했습니다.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 교장 선생님께서 유진 양이 올해는 공부에 열중하겠다. 그래서 국영수도 아, 나머지 수업으로 해서 그동안 방송으로 인해서 하지 못했던 공부를 예, 쫓아가고 있다. 그런 이제 결심을 했다고 하는데, 삼월 이일부터 학교가 시작되어서 올해는 유진 양이 뭔가를 내실 기하는 그와 같은 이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유진 양이 댄스반, 동아리반에 있었, 댄스반에 들어서 춤을 배웠고, 올해는 어떤 악기를 하나쯤은 배워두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기타를 선택을 해서 기타를 열심히 배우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기타 실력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많이 늘어나서 기타와 함께 노래하는 유진 양의 모습이 벌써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유진 양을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 유진 양이 멋진 모습으로 발전을 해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앞에 다시 한번 나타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올 한 해 코로나십구를 우리가 박멸을 해야 되겠죠. 코로나십구가 좀 더 좋아지는 상, 상황에서 학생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동해중학교, 포항 동해중학교 유진 양의 올 한 해 열심히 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면서 많은 분들, 유진 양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 박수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진 양 기타 실력 기대해 봅시다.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유진 양의 기타 실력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하세요.